예, 그린워싱의 정의는 뭐 아까 위장, 어, 신수국 변호사님께서 위장 환경주의라고 번역을 하셨고요. 예, 맞습니다. 녹색하고 세탁, 그 화이트워싱의 합성어이고요. 상품의 어떤, 어떤 상품이나 영역의 환경적 속성이나 그런 어떤 그, 어, 효능 부분들을 어, 과장, 과대 포장을 하고 단지 친환경적인 이미지만으로 경제적 이득을 취하는 행위라고 이렇게 정의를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에스지 워싱은 이런 그린에다가 나머지 사회, 지배구조까지 어떤 범위를 확장시켜서 하는 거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이에스지 워싱을 저지르는 데는 기업만이 아니라요. 공기업, 또 지방정부, 중앙정부, 공공기관 모든 행위 주체가 이에스지 워싱, 그린워싱을 저지를 수가 있습니다. 예, 아까 또 신승우 변호사님께서 테, 어, 테라초이스 예를 했는데요. 테라초이스가 두 번의 보고서를 낸 바가 있습니다. 어, 테라초이스는 캐나다의 친환경 컨설팅사고요. 이천칠 년도에 십일월에 보고서를 내, 냈고요. 이천십 년도에 낸 바가 있습니다. 이천칠 년도 낼 때는 육 대 제약으로 냈고요. 이천십, 어, 잘못 썼네요. 이천십 년도에 낼 때는 칠 대 제약으로 냈습니다. 그래서 지금 칠 대 제약으로 돼 있는데요. 어, 첫 번째 뭐 감축, 어, 상충효과 감추기, 증거 불충분, 애매모호한 주장, 관련성 주장, 두 가지 악 중 덜한 것, 거짓말, 그리고 허위라벨 부착, 이렇게, 어, 이런 내용으로 칠 대 제약이다라고 이렇게 규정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 세계 경제 포럼은 어, 그린워싱에 대해서 어, 어, 그린워싱에 대해서 두 가지로 크게 이제 분류를 하더라고요. 첫 번째는 선택적 공개하고 상징적 행동으로 이제 공개를 하는, 어, 어, 분류를 하는데요. 아시다시피 선택적 공개는 부정적인 내용을 은폐하고, 어, 제품의 환경적 성능에 대한 긍정적인 정보를 광고한다라는 거고요. 상징적, 어, 행동은 의미 있는 조치가 수반되지 않는 채 사소한 문제에 주의를 기울이는 주장이라고 이렇게, 어, 내용을 정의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은행을 예를 들면요, 금융기관, 금융기관들은 그 조직에서 발생하는 온실가스 배출량이 사실 상당히 적습니다. 그렇지만 금융기관의 금융행위, 예를 들면 투자, 대출, 보험 이런 금융행위의 과정 속에서 발생하는 간접 배출량이 상당히 많거든요. 그럼에도 금융기관들이 자신의 조직에 대해서만 어떤 탄소 중립을 선언한다든지 여기에 대한 내용들을 과장한다든지 했을 경우에는, 즉 포트폴리오 상의 온실가스 배출이 온실가스 감축이 중요한데도 불구하고 그럴 경우에는, 어, 그린워싱에 해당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특히 이제 특히 패션 같은 경우는 아동 노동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근데 아동 노동을 많이 하면서 유니세프에 뭐 기부하는 어떤 역설적인 어떤 행동을 한다든지 이런 경우도 이에스지 워싱 쪽에 들어간다라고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이에스지 워싱의 뭐 예로서 제가 뭐 디스모그의 분석을 갖고 왔는데요. 뭐 이건 뭐 광고 쪽을 분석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디스모그가 유럽 지역의 화석연료 기반의 여섯 개 회사를 온라인 그 포스트를 한번 쭉 분석을 한 겁니다. 그 중에 삼분의 이가 그린워싱이다라고 이렇게 평가를 했고요. 밑에 이제 그, 그림을 보시면, 저 위에 그림 보시면 온라인 홍보 중에 이제 그린과 화석연료 어, 부분에 에너지 회사의 온라인 게시물 중 총 육십삼 퍼센트가, 퍼센트가 비즈니스에 대한 친환경 이미지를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밑에 그림을 보시면 그린 홍보대 포트폴리오, 자신들의 포트폴리오 상에서의 화석연료를 보시면 녹색 게시물과 공개된 수치에 따른 회사의 화석연료 포트폴리오 점유율 간에 일치하지 않습니다. 상당히 그린워싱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예, 그리고, 어, 대부분 이제 온라인 포스트의 상당수가, 프로모션 상당수가 그 이십, 이십 퍼센트죠. 이십 퍼센트가 기후, 어, 기업의 기후 계획에 대해서 그리고 이니셔티브에 대해서 중점을 두고 홍보를 하더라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이거 그린워싱의 대표적인 사례로 어, 소송 사례를 좀 갖고 왔는데요. 그 에스씨 존슨의 그 윈덱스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가정용 세척 제품인데요. 이 윈, 어, 에스씨 존슨이 이 윈덱스를 출시하면서 백 퍼센트 어, 재활용된 플라스틱으로 만든, 어, 세계 최초의 무독성, 어, 세제다라고 이렇게 홍보를, 어, 어, 광고를 하고요. 또 거기다가 위에 보시면 그 녹색으로 보면 그린리스트라는 로고를 붙이게 됩니다. 이걸 통해서, 어, 어, 고발을 당하게 되는데요. 고발을 당하게 됐고요. 이런 내용 자체가 그린리스트, 특히 이제 그린리스트가 자체 삼자 검증인 것처럼 이렇게 오인하게 만드는 이런 내용으로 고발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당국에서는 이 제품 자체가, 어, 어떤, 어, 삼자 인증을 받는 제품이 아니고 자사에서 만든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떼라라는 명령을 내린 바가 있습니다. 네, 이것은 좀 시간 관계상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이탈리아 이게 국영 석유기업 에니라는 음, 회사가 있습니다. 이 회사가 팜 오일 기반의 그 연료인 디젤 플러스라는 것을 해서 광고를 하게 됩니다. 이걸 통해서 그 어떻게 광고를 한다면요. 이게 온실가스를 최대, 어, 사, 오, 오 퍼센트에서, 어, 사십 퍼센트까지 감축할 수 있다 라고 광고를 하고 친환경적이고 재생 가능한 연료를 만들었다라고 광고를 하게 됩니다. 근데 팜, 아시다시피 팜오일 부분은 산림 파괴를 수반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전적으로 환경적이지는 않거든요. 그런 점에서 이 내용이 좀 고발을 당했던 부분이고요. 여기에서 이탈리아 당국이 오백만 유로의 벌금을 부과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계 경제 포럼에서는 이런 말을 합니다. 전문가와 엔지오는 최근 몇 년 동안 그린워싱이 더 보편화됐음을 관찰했다. 그리고 국제적 인식과 규제가 점점 더 지속 가능한 소비와 투자를 요구함에 따라서 그린워싱의 가능성도 커지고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어, 어, 내용을 어, 보, 어, 그린워싱이 보편화되고 있다라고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